네, 이렇게 불안감은 높아지고 있지만 봄은 어김없이 우리 곁에 다가와 있습니다. 오는 화요일이 입춘이죠. 입춘을 앞두고 행운을 기원하는 글귀를 써주는 행사가 열리는가 하면 봄꽃 중에서도 가장 먼저 핀다는 홍매화도 예년보다 빨리 봄 소식을 알리고 있습니다. 김윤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입춘을 앞두고 한 해의 행운과 건강을 기원하며 한자 한자 정성스레 써내려가는 글귀. 입춘방을 받아든 시민들의 마음은 설렙니다.
입춘대길 이거 한내 무사히 지나가라고 꼭 붙이거든요. 그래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, 기분이.
이런 보시면 너무 기분이 좋아서 감사하지요. <laughs>
이십사 절기 중 첫 번째 절기인 입춘을 맞아 집안 대문이나 기둥에 글귀를 붙이는 전통 풍습 입춘방. 이번 입춘방 써주기 행사는 추사 김정희의 계보를 잇고 있는 부산시 무형문화재 안정환 선생이 직접 주도해 의미를 더했습니다.
일 년에 우리가 봄을 맞이해서 좋은 기운이 집에 들어오면서 그 가정이 화목하고 일 년 내내 행복하고 건강하고 이런 뜻에서 우리가 가운 써주기를 제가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
봄꽃의 대명사 홍매화 두 그루가 주변을 빨갛게 물들입니다. 봄꽃 중에서도 가장 먼저 봄을 알리는 꽃이지만 올해는 겨울을 시샘하듯 예년보다 한 달 정도 빨리 피었습니다. 기상청은 이월 한 달도 비교적 포근한 겨울이 이어지다 삼월 한두 차례 꽃샘추위가 찾아올 걸로 전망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윤아입니다.